메탈냉장고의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내구성을 경험하고 싶으신가요? 캐리어 클라윈드 2도어 슬림 냉장고는 깔끔한 블랙 메탈 마감으로 어떤 공간에서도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
Artlist.io.
155리터의 넉넉한 저장 공간과 슬림한 디자인 덕분에 원룸이나 사무실, 호텔 객실 등 협소한 공간에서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 또한 2도어 구조로 냉장과 냉동 공간을 구분하여 식품을 더욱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으며 슬림한 크기임에도 강력한 냉각 성능으로 빠르고 안정적인 온도 유지가 가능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견고한 메탈 소재는 오랜 사용에도 변형이나 손상이 적어 오랫동안 새것 같은 상태를 유지할 수 있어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동시에 갖춘 이 냉장고는 가정은 물론 원룸이나 사무실, 호텔 등 다양한 공간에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